행주산성 전투에서 크게 패한 일본군은 남쪽으로 철수하고 일본이 조선에 휴전을 요청하며 길었던 임진왜란 전쟁을 멈추었어요. 하지만 물러갔던 일본은 천오백구십칠 년에 다시 군사를 정비하여 조선을 침략하게 되는데 이를 정유재란이라고 해요. 임진왜란 당시 큰 공을 세웠던 이순신은 이후 일본의 계략과 선조의 어명을 거역했다는 죄로 관직에서 물러나 있었어요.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이순신이 없는 조선 수군은 일본군과의 해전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선조는 다시 이순신을 불러 수군을 지휘하도록 하였고 이순신은 무기를 정비하고 군사를 키워 전투를 준비했어요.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겨우 열두 척의 배로 일본군의 백삼십여 척의 군함과 전투를 하였고 불리한 군사력을 극복하기 위해 물살이 센 곳으로 일본 수군을 유인해 물리치며 기적적인 승리를 이끌어냈어요. 이 전투가 바로 영화로도 알려진 명량해전이에요. 육지에서도 한양까지 진격하지 못하고 조선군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일본군은 싸울 의지를 잃고 여러 왜성에서 힘겹게 방어를 하였지만 일본에서 온 지원군들이 전멸당하고 조선과 명의 연합군에 포위당하였어요. 울산왜성 전투에서 크게 패한 일본군은 겨우 몇백 명만 목숨을 건져 일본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